예, 오늘은 새로운 시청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시청자인지 가시죠. Oh yeah. Oh shit, 바나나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h yeah. <laughs> 지금 챌린저죠?
네, 챌린저예요.
어느 정도 실력자란 소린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모배를 엄청 좋아하는 22살 남자 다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온님. 메일로 봤을 때 곧 군대 간다고 하셨는데, 하하.
아, 그 5월달 입대예요.
<laughs> 저런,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아, 몇 살 때 다녀오셨어요, 근데?
천안함 사건 터졌을 때 어땠습니까? 저는 그날이 언젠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2010년 3월 26일, 그때가 바로 천안함 사건 터졌을 때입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때 군인이었습니다.
제 10살 때.
<laughs> 아무튼 잊을 수 없었던 그런 날이었죠.
그죠.
첫 번째, 나는 군인이었지만 천안함 사건이 터져버렸다. 두 번째, 안중근 의사 순국 100주년이었습니다. 그때가. 세 번째, 3월달이었는데 그날 눈이 내렸습니다.
주년.
그리고 마지막, 제 생일이었습니다.
마지막. 진짜요?
예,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분위기.
잘하시는 것 같아서 사람 많은데 와봤는데.
아,
오, 잠깐만, 저 지금 총이 없거든요. 아니, 총 왜 없는데.
파마스. 파마스 드릴까요? 파마스?
아, 뭐 파마스라도 뭐라도. 잠깐만, 여기 발소리. 와, 폭! 아, 쎄.
오오오!
이 방에서 뭐 먹으려는데 폭 날랐거든요.
밖에 있어.
뒷각부터 뚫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보이죠? 저기,
저기 있다. 기절.
저는 못 잡았어요.
오,
오, 집에서 쏘네.
나이스.
어?
어어.
옆에 썼다, 옆에서.
아.
진짜 많네. 오, 나이스. 오, 오, 오,
오요요요요.
오, 오,
오요요요요. 아, 살벌하게 쓰네.
오, 예.
오, 발소리. 어씨.
오, 피바 굉장히 캐리 받는 중. 너무 좋고. 발소리 확인. Good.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돌디.
어, 뒤, 뒤. 보시다.
돌디, 돌디. 뜨.
어, 두 마리였어요.
아, 둘이었어요? 맞다, 이거 스쿼드였지. 잠깐 잊고 있었습니다. 전투력 측정 결과 잘해.
네, 감사합니다.
사실 이 점수대에서 듀쿼드 하기가 좀 빡세죠.
좀 많이 빡세요. 붙어볼까요?
오케이. 살리고 있네. 미안하다. 얘네들은 열심히 전투하고 있었는데 미안하다.
어쩔 수 없지. 어,
오, 나이스.
연막, 연막, 연막.
아, 이렇게 뛰다가 맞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백업 너무 좋고요.
여기도 하나 뛰어.
확킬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아, 살렸다. 아, 머리 맞췄는데. 옆에 왼쪽에 한번 붙어요. 왼쪽에 폭 던졌어요.
어.
아,
아, 이거 듀쿼드 좀 빡시다.
그쵸, 빡세죠. 역시 이 구간은 쉽지 않아.
듀쿼드는 잘 안 해가지고 정신이 없네.
<laughs> 오예. 지금 회복템 없는데 싸고 그러냐. 오이씨.
네.
어, 뭐야. 아, 위에서 쐈네, 위에. 저 오살이야, 오살. 붙는다. 거의 다 왔다. 오우씨, 존멋.
어.
오우씨, 역시 바나나 또 온다.
<laughs>
뭐야, 옆에 또 있네.
와, 그만 와.
진짜 거의 다 왔어요? 맞다, 이거 잡아야겠다, 이거 그냥.
네.
오우씨, 뭐야, 안 믿고 있었다고.
오씨. 바나나.
와, 미쳤다. 이럴 때 모배 재밌죠?
네, 엄청.
와, 멋있었다. 영상 올라가면 이 부분 꼭 넣어줄게요. 멋있었어.
<laughs>
바나나 캐리인가? 그거잖아. 디지털 군복일 거 아니야.
네, 지금 군복 옛날 거랑 다르죠.
옛날 거네요, 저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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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파트에서 살짝 보였고요.
네네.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이거 큰일났다. 뭐야, 이거.
어.
너무 순식간에 후두둑 하고 사라졌는데. 가방 이제 봤네. 바나나 가방.
네.
나이스.
어디 가야 되지?
일단 도망가.
어?
지금 가면 살릴 수 있을지도.
어디?
오, 위에도 있다.
오.
헐. 와, 너무 많다.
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아, 이걸 쫓아오네.
이 구간의 듀쿼드는 정말 빡세다.
진짜. 네, 엄청 빡센.
매번 시청자들이랑 할 때 힘들게 찍는답니다. 이왕 한 게임 1등 하고 싶잖아, 그쵸?
네, 그죠.
모배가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졌어.
엄청 많아졌어.
진짜 저녁 시간대에 사람들이 잘해.
<laughs>
웬만한 애들 다 잘 써가지고 시청자랑 하려고 점수 올려놨다가 개빡세졌네.
티어제한 생기고 나서 같이 하는 사람들 중에 티어 낮으면 하질 못하니까 불편한 게 좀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다른 시청자들도 좀 신경을 쓰였는데 다원님은 이제 군대 간다고 하니까 군대 가기 전에 티어 맞춰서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그래서 진짜 막 빨리 올려야지 빨리 올려야지 이랬네.
네. 아, 근데 빨리 올리셨어요, 엄청.
솔직히 한 절반은 시청자분들이랑 하다가 오른 것 같아. 이런 거 영상 찍거나 방송하는 거 아니면은 게임을 안 해가지고 다른 시간에는 그 편집하니까.
아, 그죠. 편집 되게 오래 걸리잖아. 저도 그 뭐지?
응.
틱톡이랑 몇 개씩 올리는데 편집하기 되게 까다롭더라고요.
응.
귀찮고.
뭐야 얘 뭐야.
오,
뭐야.
나이스.
혼자 조용히 있어가지고 있는 줄도 몰랐네.
좀 무서운데? <laughs> 네, 근데 재미삼아 올리고 있어요.
틱토커야, 틱토커? 홍보해요, 홍보.
뭐야? 여러분들 그 틱톡에 <laughs> 제 닉네임 SL다오 치시면 나오니까 많이 봐주세요.
<laughs> 귀여워. 저 찾았다.
한. 오.
오, 야, 잘 쏜다. 오야.
오.
아, 옆에서 맞았네.
진짜 오.
나 얘한테 맞았어. 바로 앞에 얘한테. 나이스. 멀리서도 쐈거든요.
네. 와, 저기 있다.
어, 앞에 뛴다. 앞에 뛴다. 2명. 3명.
세.
홀리.
나 왜 이래, 왜 이래.
이야, 잘 쏴.
어?
와, 잘 쏴, 잘 쏴.
왜 이래 손을 떠는 건지.
<laughs> 떨지 마, 떨지 마. 와, 근데 진짜 에이스부터 챌린저 구간인 거잖아. 그쵸, 지금이? 평균적으로 마스터 구간에 사람들이 잡힐 거 아니에요? 내가 에이스고 다운님이 챌린저니까.
네, 맞아요. 네.
야, 쉽지 않네. 옥나나라고 해야 되나?
옥나나, 옥나나.
<laughs> 옥나나나. 옥나나나.
옥나나.
그럼 그런 거 있나? 군대 갔다 와서 뭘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예, 있긴 했는데 원래 꿈은 군인이었단 말이에요. 직업 군인.
왜?
<laughs> 그냥 멋있어서.
군인을 비하하거나 무시하고 그런 건 아닌데, 나는 개인적으로 군대에 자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자유가 없죠.
그게 너무 싫어서 계급사회다 보니까 어차피 해야 될 거 잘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했다가 아주 그냥 개같이 일했네.
<laughs> 아파트 3층.
바로 앞에 나무. 와, 왜 이렇게 잘 쏘지 진짜 사람들.
뭐야?
뒤에도 있다.
어.
뒤에도 있고 나 여기 옆에도 있어요. <laughs> 무지성으로 박으면 안 되겠다. 우리는 일단 여기 파워 플랜을 갈 거예요.
네네. 그죠.
여기에서 지배를 하지 못한다. 그러면 우린 끝까지 살 자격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냥 복 갖고 뭐 몇 판 하다 보면 1등 하겠지 생각했는데
네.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안 되네. 그렇다고 막 존버하면서 하고 싶진 않으니까.
저도 그래.
살짝 반여포.
네, 저도 반여포.
누가 기절돼 있는데 스틸.
나이스.
내가 킬딸한 거거든요.
네네. 던데.
어, 여기 있다.
우와. 나무 하나 더 있네요. 나이스.
어, 좋았고. 근데 얘네들 아직 팀원이 있어서 살릴 가능성이 있다.
좋아.
왔다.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살아서 내려왔어. 내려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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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
나이스. 왔다. 나이스.
아이고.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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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우와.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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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절이네.
아, 제가 글로 갈게요.
피부터 피부터. 다운이 피부터. 오, 대박. 안 믿고 있었다고.
<laughs>
뒤부터 닦아야겠네. 그 앞에 들어갈 게 아니라. 근데 뒤에도 소리가 나네.
뒤에도 싸우네.
어쨌을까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쪽에.
일단 기절.
오.
와, 댐질 뻔했다. 오, 나이스.
아, 바사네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더 있다. 안돼. 야, 개잘 쏜다.
오.
미쳤다. 내가 훨씬 유리한 자리인데도 너무 아프다.
왜 저리 잘 쏘지?
너 빨리 뛰어. 너 뛰어야 되잖아. 아플 텐데. 빨리 가서 살리고 싶은데 쟤 때문에 살리러 가지 못하네.
아, 이거 살리기가 힘들어요.
왜 안 나와?
<laughs> 죽겠다.
어, 죽었다. 오우씨. 왔다. 엄청 싸우네.
오,
앞에 갈 수가 없네. 어?
오, 싸운다. 저기 2층. 나이스.
돌 쪽에 지금 나를 계속 쬐고 있는데.
저 집에 있다.
오, 쟤네 아직도 있네.
네. 오, 나이스.
그럼 내가 봤던 두 명이 끝이네. 저쪽에 아까 멀리서.
네. 걔들이 라스트 같은데.
아, 저걸 못 붙였다.
아이고. 나이스.
예! 아, 개빡세다 진짜. 아, 다운님 해냈어요. 아, 다행이다 진짜. 치킨 한번 먹어서 군대 잘 갔다 오고요. 나름 재밌어요.
뭔가
물론 갔다 와서 하는 얘기입니다. 그땐 재미없었다. 그래도 시간은 흘러갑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가야죠.
오케이, 충성!
충성. 그럼 안녕. 再见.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